안녕하십니까, 이알라입니다. 제 동생과 스마트 스토어를 도전해보기로 했습니다. 제가 여기 생산한 옷을 한국으로 보내 팔아볼 예정입니다. 아무래도 저희 제품은 생산 제품이기 때문에 가격도 저렴하고 원단이랑 봉제도 정말 일품이거든요. 그래서 충분히 승산이 있는 시장이 아닐까. 지금 이미 생산은 들어갔고 지금 상세 페이지에 들어갈 내용들을 오늘은 정리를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착샷, 디테일 컷, 원단 디테일 컷, 사이즈, 제품 장점 등등 오늘 같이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야, 저, 저, 지금 시각은 열한 시 삼십육 분이고요. 회사를 갔다가 헬스를 갔다가 밥을 먹고 스마트 스토어 상세 페이지를 찍기 위해서 준비를 해놨습니다. 여기, 어, 여기는 제 방이고요. 그냥 방 한 켠에서 찍을 예정입니다. 그리고 사진뿐만 아니라 원단 촉감이 어떤지에 대해서 지아이에프로도 만들 예정이어가지고 원단 촉감도 어, 영상으로 좀 남겨놓을까 합니다. 그러면은 빨리 찍고 빨리 자도록 하겠습니다. Few hours later, 한 시 삼십팔 분입니다. 어, 상세 컷을 찍는데도 꽤 힘드네요. 아무래도 처음이다 보니까 조금 미숙해가지고 좀 느린 것 같습니다. 아, 내일 또 회사도 가야 되고 하니까 얼른 자도록 하겠습니다. 얼른 자야 내일 또 얼른 일어나서 회사 가고 또 내일은 또 지아이에프 촬영도 해야 되기 때문에 어, 어, 얼른 주무시죠.
Yeah, you told me the other day you'd be coming back today, but you didn't. Oh no. No! And I miss you, baby. Show me the way I can be with you. You with her, I know I saw You breaks my heart, but what can I do? It is life, I know I lost you for good.
제가 정말 무수히 많은 스마트 스토어들을 분석을 해봤습니다. 이제 대부분은 맨 위에 쿠폰 안내가 되어 있고 그 아래에는 연관 상품 혹은 이제 신상 상품들이 링크가 되어 있더라고요. 이제 이 아래서부터 상품의 상세 페이지가 나오는데 저희는 자체 제작 상품이잖아요. 그래서 최대한 제품의 장점을 부각시킬 생각입니다. 저희는 원단에 신경을 많이 썼어요. 주름이 안 가고 주름이 가더라도 다리기 매우 용이하다는 점을 지아이에프로 업로드를 해야겠어요. 백 퍼센트 폴리 원단이라는 것을 명시를 해두고 이제 착샷을 올려줄 건데 초반에 갬성샷을 좀 넣어줘가지고 이목을 끌 수 있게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착샷도 이렇게 지아이에프로 하나 올려주시고요. 그리고 고객님들 구매 때 참고하시도록 직원들의 스펙도 같이 올려줄 예정입니다. 저번에 방구석에서 찍은 디테일 컷 같이 올려주시고, 그리고 사이즈 표도 만들었어요. 사이즈도 아주 정확하게 적어 주셔야겠죠? 가장 중요한 네이버 검색 키워드. 저희가 키워드를 찾아야 되는데 어, 저는 이 키워드 찾는 걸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습니다. 타 유튜버의 영상을 참고해가지고 키워드를 찾아봤어요.
Show me the way I can be with you. You with her, I know I saw you. When I miss you, baby. Show me the way I can be with you. You with her, I know I saw you. Breaks my heart, but what can I do? It is life, I know I lost you for good.